안녕하십니까. 7월 21일 월요일 이사야 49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떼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 낳은 자녀가 후일 내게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니니 그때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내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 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본문 말씀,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위로와 회복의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시온이 하나님께 버림받고 잊혀졌다고 탄식하자 하나님께서는 어머니가 젖먹이 자식을 잊을 수 없듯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손바닥에 새기셨고 그들의 성벽이 항상 그분 앞에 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회복의 비전을 제시하십니다. 흩어진 자녀들이 돌아와 땅이 좁을 정도로 많아질 것이며 열방의 왕들과 왕비들이 이스라엘의 자녀들을 보살피며 섬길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전능하신 구원자이시며 아무리 강한 대적이라도 당신의 백성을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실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말씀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모습은 무엇보다도 변함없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머니가 젖먹이 자식을 잊을 수 없는 것보다 더욱더 확실하게 그분의 백성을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15절 말씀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은 인간의 사랑조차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며 또한 전능하신 구원자이십니다. 16절에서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손바닥에 새긴다는 것은 항상 보이는 곳에 기록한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변함없는 신실하심을 나타낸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전능하신 구원자이십니다. 아무리 24절에서 26절에서 보듯이 아무리 강한 용사나 두려운 대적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모든 대적을 물리칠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먼저 절망 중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시온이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느꼈던 것처럼 우리도 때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셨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감정이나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어머니의 사랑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회복 역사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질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황폐했던 땅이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고 대적들이 오히려 섬기는 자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소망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확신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 우리를 억압하고 괴롭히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충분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먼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에서 안식해야 됩니다. 상황이 어렵고 절망적으로 보일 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손바닥에 새겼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평화를 누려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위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신뢰할 만하고 가장 믿음직한 그런 반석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인 소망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현재 어려움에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기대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자로서 그 구원의 삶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먼저 인정하고 나타낼 뿐만 아니라 그런 우리 삶을 본 자마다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 삶의 모습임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백성들이 버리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 백성을 기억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대로 이 백성들의 약속하신 그 약속이 또한 우리의 약속과 우리의 보증이 되게 하여 주셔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